여러분, 저는 무사히 앨리스 스프링스에 도착했습니다. 시드니 경유해가지고 왔고요. 되게 사막이에요. <laughs> 공항에서 호스텔까지 오는 길이 전부 사막이었고 좀 진짜로 외딴 곳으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
도착했는데 문을 닫아놨더라고요. Security reason 때문에.
주인이 밥 먹으러 갔다 해가지고 일단 기다리고 있어요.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는 YHA 호스텔에 도착했는데 이렇게 2층 침대가 두 개 있는 작은 방이고 나름대로 깔끔하고 괜찮아요. 앨리스 스프링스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아름다워서 놀랐어요. 오늘 바로 집 맡기고 이력서를 뿌리러 가볼 겁니다.
이력서 뿌리고 movie night 있어서 영화도 봤고 친구가 준 차를 마시면서 아주머니도 만나고 이렇게 하루를 보냈습니다.
과연 직장과 잡을 무사히 구할 수 있을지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